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오늘은 영화 보고 왔어요. 퍼시픽림 업라이징 음, 보고 왔어요. 십오 세네요. 어, 이건데 멋지죠? 일단은 줄거리부터 보고 갑시다. 여기 영화, 네이버 영화 정보에 보면은 줄거리가 나와 있는데요. 좀, 음, 전 세계를 초토화시켰던 전쟁 이후 지구 종말의 위기가 다시 찾아온다. 더 강력하게 진화한 적들의 공격이 인류의 재앙을 불러오고 최정예의 파일럿과 업그레이드된 거대 로봇 예거 군단은 사상 최대의 반격을 시작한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또 다른 적의 등장으로 인류는 전대미문의 위기에 봉착하게 되는데, 한마디로 적들이 쳐들어오니까 막아라, 그 얘기를 장황하게 써놓은 거예요. 한 번 더 적들이 쳐들어오니까 또 막아라, 그거예요. 별거 없어요. 하참. 음, 시대 배경은 원으로부터 십 년 뒤에요. 십 년 뒤. 원의 끝에 부분에서 이제 그 괴수들, 카이주가 넘어오는 그 게이트라고 해야 되나? 거기를 이제 파괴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괴수가 나타나질 않고, 그래서 이제 부서진 건물들도 복구하고, 사람들도 이제 다 이제 안정화를 찾아가는 그런 시기예요. 십 년 동안. 십 년 후의 얘기인데, 어, 줄거리라든지 이런 영화에 대해서 뭐 스포일러 할 생각은 전혀 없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그 전체적인 느낌이라든지 그런 것만 말씀드릴 건데, 일단 퍼시픽, 퍼시픽 림 원하고 재미의 방향이 전혀 달라요. 원은 그때는 좀 기술력도 부족해서 좀 어두운 곳에서, 어, 거대 로봇들이 움직인 거, 그러니까 그래픽 기술이 좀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 그래, 어, 로봇들이 많이 움직였고, 그리고 움직임도 굉장히 둔탁했어요. 어, 느리고 둔탁했죠. 이 느리고 둔탁했다라는 의미는 어떻게 보면은 기술력이 딸려서, 아니면은, 어, 굉장히 그 뭐 굼뜨거나 재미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은, 다르게 생각하면은 좀 더, 어, 파괴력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좀 더, 어, 현실성이 있어 보일 수가 있어요. 보는 사람이 관, 어, 시점에 따라서는. 근데 이번 퍼시픽림 업라이징은 그동안 그래픽 기술은 많이 발전했잖아요. 그건 둘째치고 이제 똑같은 로봇이 나오는데도 그 기술이 발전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다는 얘기는 막 점프도 하고 빌딩을 밟고 점프를 해서 발차기도 하고, 어, 생쇼를 해요, 정말. 그래서 화려는 한데, 그러니까 화려하다는 의미가 가볍다는 의미가 묵직한 한방, 그러니까 강력해 보이지가 않고, 그리고 현실성이 좀 떨어져 보여요. 저렇게 큰 거, 저렇게 무거운 애들이 저런 식으로 돌아다닐 수 있나 과연. 어, 현실성이 좀 떨어져 보여요. 그렇게 서로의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아이고, 웬 카톡이야. 잠시만요. 한 가지 더. 어, 이 업라이징, 그러니까 퍼시픽림 투를 제작할 때 중국의 자본이 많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자본 많이 들어간 것처럼 그 영화 내용도 나와요. 왜냐면은 <clears throat> 일단 이 예거 로봇들이 경, 그 있는 격납고 그리고 훈련소가 중국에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무대가 아시아예요. 호주도 잠깐 나오긴 하는데 중국. 그리고 최, 최종 결전이 일어나는 곳은 일본 도쿄입니다. 그 말인즉슨 괴수와 이 예거 로봇들이 도쿄를 쑥대밭으로 만든다는 얘기예요. 중국이 만든 것 같죠. <laughs> 그리고 어, 한국도 한번 언급은 돼요. 뭐 한국 옆에 뭐, 뭐 괴수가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언급은 되는데 한국은 나오지도 않아요. 일본하고 중국이 거의 주된 무대고 처음에 시드니 한번 나오고 이렇게 세 곳이 주된 무대고요. 어, 그리고 중요 인물에도 중국인이 들어가고, 중국인? 정말 중국인인지는 제가 배우를 정확히 확인은 안 했는데 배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주요 인물에 어, 경첨, 음, 경첨이 들어가는구나. 어, 이 사람이 주요 인물 중에 하나인데 하여튼 그 중국인도 들어가고 <clears throat> 중국이 자본을 댔다는 게 많이 느껴져요. 다시 포토 자본을 댔다는 게 많이 느껴지고, 어, 그리고 그 영화 자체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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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형적이라고 해야 되나? 한 번쯤 우리가 봤을 법한 그런 얘기가, 그러니까 뻔한 얘기만 나와요. 그 여러분들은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뭐 옛날 영, 그 만화 중에 그 마징가라든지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막말로 뭐 태권브이라든지 하여튼 그런 로봇 만화를 보면은 나올 법한 스토리가 그대로 나와요. 한 번의 희생도 있고 처음에 주인공이 있고 주인공의 가족이 죽고 그리고 복수도 하고 배신, 가까운 사람의 배신도 일어나고 그리고 희생, 로봇을 희생도 시키고 막 그런 식으로 합동도 하고 협동 플레이도 하고, 그러니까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정석적인 플레이들이 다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보면서 분명 재미는 있는데 뭔가 어디서 아 뭔가 되게 막 낯간지럽고 막 그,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아 이거 어디서 봤지? 막 그 분명 본 건 아닌데 이 똑같은 걸 본 건 아닌데 되게 정석적인 플레이를 보여줘요. 아 여튼 그래서 재미있냐 없냐 그걸 물어보면은 어 재미있어요. 저는 한 칠 점 오 점, 칠 점 정도 주고 싶고요. 퍼시픽 원도 지금 그 뭐지 블루레이를 샀잖아요. 이것도 만약에 블루레이 나오면은 바로 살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특히나 로봇 좋아하고 애들, 애들? 근데 십오 세 영화라 완전 애들은 들어오기 좀 힘들 것 같고, 어, 보호자가 있으면 모를까. 하여튼 십오 세 영화니까 감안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재미있습니다. 잔인한 거가 있나? 잔인한 건 이렇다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잔인한 건 없고, 어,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 원하고 그냥 방향성이 좀 달랐고 방향성이 다르지만은 그것 자체로도 나름 재미있었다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